우리 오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 절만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우리 오후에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새로운 이름입니다. 어, 창세기를 우리가 보면은 많은 인물들이 나오죠. 근데 어, 물론 모든 성경 말씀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지만은, 근데 인물 중에서 한번 찾아보라고 하면은 창세기에서는 어, 야곱을 좀 보게 됩니다. 그쵸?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이르기까지 그 다섯 족장을 통해서 이렇게 음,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은, 그 중에서 이제 이스라엘, 아니 야곱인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것이 이제 출애굽기까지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거든요. 어, 야곱은 속이는 자였다, 뭐 거짓말쟁이다, 뭐 여러 가지 별명이 붙지만은, 중요한 것은 딱 보면은 이 창세기를 쭉 묵상을 해보면은 이십팔 장부터 이제 오십 장까지 야곱 중심으로 말씀이 이제 진행되어지는데, 그 야곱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냐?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시고 그 언약대로 야곱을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에게도 그리고 후에 요셉에게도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언약을 이루신 것을 보지만은, 대표적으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좀 확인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야곱을 봤을 때, 그리고 아브라함을 봤을 때도 그렇고, 다들 보면은 아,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연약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았고, 때로는 믿음이 흔들리는 연약함도 보여졌지만은 결국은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그 언약으로 붙잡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형 에서의 분명히 하나님은 먼저 언약하셨는데요. 뭐라고요? 이 작은 자가, 그쵸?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야곱이 장자가 될 것을 하나님은 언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아버지 이삭은 그 형 에서를 더 사랑함으로 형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죠. 하지만 이제 야곱과 야곱이 이제 형과 아버지를 속이는 모양새가 되었지만은 어쨌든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고요. 그 일로 인해서 도망자가 되어져서 이십 년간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있게 되어지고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형을 만나러 오는 그 오는 그 길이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베델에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확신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제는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는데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과 같이 하나님께서 야곱을 세워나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거든요. 우리도, 우리에게도요. 뭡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 말씀 구절이 저는 생각나더라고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셨다는 것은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했어요. 우리가요, 성도라는 이름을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귀한 이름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이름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요. 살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법을 주신 거예요.
어떤 법입니까? 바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정말 성도라고 한다면은 이 말씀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정말 성도라고 한다면은 말씀과 가까이 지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베델입니다. 이제 이십팔 장 십 절로 이십이 절에 나오죠. 베델은 이제 음, 어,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거든요. 이제 형을 피해서 이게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는데요. 그 밤에 얼마나 외롭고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막막하잖아요. 그 가는 길이 얼마나 막막하겠어요. 근데요, 그 밤에 하나님이 꿈에 이 사닥다리가 보이고요, 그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된 겁니다. 거기서 통해서 뭡니까? 그곳에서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거죠. 하나님 만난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언약하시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희 조상에게 맹세한 그 언약을 너를 통해 이룰 것이다. 그랬더니 이제 야곱이 거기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죠. 주님, 주님이 정말로 나를 지금 보내시는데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고 한다면은 그곳에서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겠습니다. 이제 서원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곳은 바로 뭐냐? 하나님을 만난 곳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나요? <laughs> 여러분에게 베델이 어디입니까? 우리가요, 날마다 이 하나님을 만난 곳, 그곳에 나아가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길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야곱에게 허락하셨죠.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요, 삼촌 라반의 집에서 어쩌다 보니까 몇 년간요? 이십 년간 있게 되어졌어요.
너무나 사랑하는 라헬을 얻고자 칠 년을 하루같이 그랬는데 속였어요. 언니 레아를 줬어요. 그래서 또 칠 년을, 그리고 그 재산을 또 달라 하면서 또 칠 년을, 총 거의 이십 년간 그 삼촌 라반의 집에 있게 되어졌죠. 그 이제는 에서 형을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그런 기쁨도 있었겠지만은 그 형을 만나게 된다는 그 두려움이 있었죠. 근데 분명히 하나님이 여기서 약속하셨잖아요. 너를 이 언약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고 너는 반드시 그곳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그 삼촌 라반이 아무리 속이려 하고 아무리 속이고 그 야곱을 어떻게든 붙잡아 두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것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이제 채워주셨잖아요. 그래서 많은 재산과 재물을 이끌고 이제 나오게 되는 건데요. 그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이제 얍복강가에 누워서 이제 이스라엘이 밤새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 겁니다. 뭐래요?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절대 안 보내겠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매달리는 기도를 했던 것이죠. 그때 뭐라고 합니까? 그곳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알고 그 이쪽을 탁 쳐가지고 이제 그곳에 골절되게 되고, 그러면서 거기서 너에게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 하지 마라. 네가 무슨 속이는 자냐? 네가 무슨 거짓말하는 자냐? 넌 아니다. 너는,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죠. 그러면서 너를 통해서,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삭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이 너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것을 다시 한번 회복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 계획을 그 이름과 함께 야곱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뭐로 부르신 거예요? 성도로 부르셨죠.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자녀는 많이 들어봤는데 개척을 하고 나서 이 성도라는 단어를 진짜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렇죠? 성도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 날마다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기쁘다고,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성도라함은 무엇입니까? 구별하셨다는 거죠. 어떻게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세상에 섞여서 세상에 그냥 떠내려가는 그런 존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이고 이거를 안 써버릇해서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서 우리 청소년들 데오스에서 하나님 이렇게 쓰는데 하나님의 뭐를 이루는? 뜻을 이루는 그런 귀한 존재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야곱에게 이스라엘 이름을, 이름을 주시고 그 이후에 남은 야곱의 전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되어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거든요. 물론 그 이전에도 그 야곱의 전 일생을 하나님이 주관하셨지만은 이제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고 하나님의 본격적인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을 성도라 부르셨, 부르셨음은, 그리고 우리가 성도가 되었음을 깨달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당신의 일을 이루면서도요, 정말로 자녀다운, 정말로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이름에 합당한 그 삶을 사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거룩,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자로, 가진 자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뭡니까? 브니엘이죠. 삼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과 이제 겨루어 이겼다 해서 이제 이스라엘 이름을 주시고요. 그리고 브니엘이라는 뜻은 뭐냐면요, 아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엘이 붙으면 하나님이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의 얼굴. 이 야곱이요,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도요, 그 밤에 얼마나 외롭고 두렵고 떨렸습니까? 그리고 형을 만나기 전에도 늘 외롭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었거든요. 홀로 있던 밤은 항상 두렵고 떨림이 가득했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어떻게 하셨어요? 항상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야곱을, 그 이스라엘을 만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제 뭡니까? 복을 주신 거예요. 그 자리에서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브니엘의 복을 받고 이제는 뭐예요? 새로운 이름을 받고 이제는 새로운 길을 떠나게 되어지죠. 근데 말씀에 읽어보면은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늘 홀로 있던 밤은 두렵고 떨리고 뭔가 고독한 그런 어두움이었었는데 이제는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 그 브니엘을 지나니 뭡니까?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 그쵸? 뭔가 새로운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어지는 그 길에 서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가는 길은요, 때로는 고독할 수 있어요. 때로는 아프고 때때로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정말로 만날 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날 때, 그리고 또 하나님을 만난 곳을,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주 앞에 설 때 정말로 해가 돋는 그 희망이 우리에게 내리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빛을 비추시고 날마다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곁으로 갔을 때, 오늘 아침에 말씀에 살펴봤듯이 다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그 구름 속에 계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봐라, 가까이 가봐라 라고 말했던 것 같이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자꾸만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요, 날마다 우리가 다시 매일매일 돌아갈 곳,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이요, 하나님 얼굴 앞, 얼굴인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구정이 있습니다. 정말 이 구정 연휴 기간에 새로운 시작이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나를 치료하시고 내게 매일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가는 곳마다 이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막, 막 전도하려고 안 해도 돼요. 정말로 여러분이 참 평안한 가운데 은혜 안에 있으면은 그 축복이 전달되어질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할 것은 정말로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그 비밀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일매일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 원하시는 응답을 누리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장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부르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